왜?
걔는 와이트 안 가거든.
어,
이게 외곽 돌아?
절대 안 가.
아 진짜? 아 아 이제 빡세서?
아,
어 빠르다.
쫄맨, 쫄맨이야, 쫄맨.
아 존나 빠른데?
내가 일 등이야. 나만 믿고, 나만 믿고 그냥 내려와.
노란색이 일 등 아니야? 노랑 노란색이 일 등.
내가 일 등인데.
아, 내가 먼저 내려왔는데.
아 나 근데 옥상을 못 내렸다. 어 노란색도 옥 옥상 못 내렸다. <laughs> 존나 웃기네.
바로 잡고요. 하나 잡았고요.
아 나 맵을 모르겠는데? 이거 좋은데.
아, 나 탭 누르다가 씨. 아.
어디, 어디.
이게 어, 나이스 나이스. 누구야 누구야?
나 맵을 모르겠어.
다 닦아버리고.
누구야 누구야? 누구야 누구야? 하하, 또 당신입니까?
큰일 났다. 나.